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. 큐티하니의 큐티예요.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이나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요? 혹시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께 안 혼나려고 거짓말을 하진 않겠죠? 우리 꿀벌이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혹시라도 거짓말을 했더라도 하나님께 바로 용서를 구할 거라고 믿어요. 그런데요, 오늘 사람들은 사람들도 아닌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사람들이 있대요. 어, 그럼 될까요? 과연 어떤 말씀인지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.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!
큐티 하니.
모든 일에 정직하게 행동해요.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삼 절과 사 절이에요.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? 그때 베드로가 말했습니다. 아나니아여, 어찌하여 사탄이 그대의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을 팔아 받은 돈 가운데 얼마를 떼어 놓았소? 그 땅은 팔기 전에도 그대의 것이고 판 뒤에도 그 돈을 그대 마음대로 할 수 있었소. 그런데 어찌하여 성령을 속일 마음을 먹었소? 그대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오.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땅을 팔아서 돈을 챙겼어요. 두 사람은 이 돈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마음을 바꾸고 그 돈을 다 헌금하지 않기로 했어요. 이 돈에서 얼마를 숨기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다 낸 것처럼 보이게 해야겠다. 아, 지금 아나니아가 나쁜 마음을 먹고 있네요. 우리 꿀벌 친구들은 아무도 이런 친구들이 없겠죠? 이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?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하러 갔어요. 땅을 판 돈을 다 드리지 않고 조금만 드렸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다 드린 척을 했어요. 두 사람은 당연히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모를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하지만 베드로가 이 사실을 알아차리고 그 두 사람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 어찌하여 돈을 다 내지 않았으면서 돈을 다 낸 척을 하는 것이오? 여러분들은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오.
베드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크게 혼냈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을 거짓으로 내고 정직하지 않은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이에요. 사랑하는 우리 꿀벌 친구들, 우리가 내 이웃에게 정직하게 행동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것을 과연 하나님이 모르실까요? 아니에요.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직한지 아닌지를 바로 알 수 있으세요. 다른 사람들이 모른다고 해서 내가 속일 수 있을 것 같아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우리가 정직하기를 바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, 내 이웃들 앞에서 항상 정직하게 행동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를 바래요. 알겠죠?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날게요. 안녕!